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남자친구의 충격적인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이해해달라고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면 헤어지는 수밖에 없다며 너무나도 당당해 어이가 없어서 남깁니다. 저희는 이십 대 후반의 커플이고 남자친구는 저보다 세 살 더 많습니다. 남자친구와는 대학교에서 선후배 사이로 만났습니다. 대학생 시절에 남친이 여동생 팔불출로 유명했습니다. 저한테도 친한 선후배 사이일 때 늘 물어봤어요.
우리 썰이 예쁘지? 올해 수능 봐.
예쁘게 생겼네? 이러면서 사진도 보여주고 그랬어요. 그 애가 성인이 되었다면서 후배들한테는 요즘 애들 선물은 뭐가 좋냐면서 물어보고 다니더라고요. 아이패드 좋은 걸로 사주고 그러길래 남매 사이가 정말 좋구나 싶었습니다. 그 여동생이라는 애 생일만 되면 저랑 사귀고 있을 때도 백만 원은 기본이 되는 고가의 선물들을 턱턱 사주었어요. 이 년 전에는 여동생 자취방 계약이 중간에 삼 개월 정도 떴다고 해서 남자친구 집에서 삼 개월 정도 살았던 적도 있네요. 남자친구도 원래 투룸에서 친구랑 자취하다가 친구가 나간 상태라 같은 방 쓰는 게 아니기도 했어서 크게 신경 안 썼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당연히 둘이 친남매 사이라고 생각했기에 별 생각도 없었습니다. 남매끼리 진짜 우애가 깊네, 저럴 수도 있구나. 그냥 제 남자친구가 엄청 자상한 오빠인가 보다 하고 생각했습니다. 남자친구 집에 자주 놀러 갔는데요. 비밀번호 치고 남자친구 집에 들어가면 여동생이 아무렇지 않게 남친 무릎 위에 앉아서 게임하기도 하고요. 남친이 여동생한테 과자 같은 걸 먹여주기도 해서 살짝 놀래긴 했습니다. 그러나 둘이 나이 차이가 여섯 살 정도 나니까 엄청 애기 같아 보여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저도 남자친구 여동생이 해서 다 같이 밥도 같이 먹고 엄청 가까운 관계는 아니었지만 꽤나 친하게 지냈어요. 그러다가 이번 주에 여동생, 저, 남친 이렇게 밥을 먹는데 여동생하고 남친이 여름 휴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둘이 막 얘기를 하다가 여동생이
우리 엄마 아빠는 제주도 가고 싶대.
그래, 우리 부모님한테도 여쭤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는데 순간 뭔가 잘못됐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뭐야, 왜 부모님이 다른 것처럼 얘기해? 장난식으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여동생과 남친이 당황스럽다는 표정으로 저를 되게 멍청하다는 듯이 쳐다보면서 둘이 남이래요.
설마 그것도 모르고 있었어?
그냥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내던 동네 오빠 동생인데? 엄마 아빠 다른데?
뭐라고? 남이라고? 둘이 성도 똑같고 이름도 비슷하고 느낌도 비슷해서 그리고 잘 챙기길래 나는 당연히 친남매인 줄 알았지.
아니야, 우리 그냥 친한 오빠 동생이야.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착각했던 이유는 성도 같고 이름도 비슷하고요. 그 부모님 네 분이서 다 초등학교 동창이라 애를 낳기 전부터 여행을 같이 다녔다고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해외 휴양지를 여름만 되면 같이 가니깐 당연히 가족인 줄 알았습니다. 남친은 인스타에 본인 얼굴, 부모님 얼굴, 여동생 얼굴도 같이 찍어서 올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그 둘이 고향이 지방인데 명절 되거나 방학만 되면 같이 케이티엑스표 끊어서 내려갔어요. 남자친구 입장은 일부러 속인 적 없다고 합니다.
전에도 여동생이랑 같이 있을 때 우리 부모님 너희 부모님 하면서 부모님 얘기했어서 난 당연히 아는 줄 알았지.
무슨 소리야? 난 이번이 처음 듣는데?
그리고 걔는 피만 안 섞였지 진짜 친동생이나 다름없어. 본가도 옆집이고 내가 태어날 때부터 걔 봤는데? 걔가 초등학교 들어가고 나서 학교 끝나면 우리 집 오면 내가 다 밥 차려주고 다 챙겨줬어. 오바 떨면 내가 걔 똥기저귀도 다 갈아주고 업어 키웠다. 근데 너가 그렇게 예민하게 생각하면 나는 걔랑 딱히 멀리 지낼 생각도 없어서 너가 싫다면 너랑 헤어질게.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둘 다 자리 잡으면 슬슬 결혼하려고 준비하는 중이었는데요. 도저히 언제까지 이 사실을 숨기려고 했는지 너무 소름 끼치고요. 그 여자애도 생판남이면서 다 큰 남자 무릎 위에서 과자 받아먹고 그러면서 무슨 생각했을지 소름 돋아요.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이라서 주작이라고 뭐라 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이게 그냥 주작이었으면 좋겠어요. 쓰면서 마음이 정리가 되는데 이거 완전 미친 인간들 맞죠? 지금 이 상황이 이해되시는 분 한 분이라도 계신가요?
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
헤어져. 몇 년 지나면 둘이 결혼한다.
나도 그 생각했어. 서로 자리 잡으면 백 퍼센트 둘이 결혼한다. 저런 거 이해해줄 남녀도 어딨어? 그리고 이미 서로에게 익숙해졌고 분명 둘 다 서로에게 마음이 있는데 가족끼리 연결되어 있고. 혹시 차이면 오빠 동생으로도 못 지내니까 마음 표현 못하고 저지랄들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어쩌면 서로의 집에서도 다 큰 자식들 데리고 여행 같이 갈 정도면 둘이 차라리 결혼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 하여튼 이건 아니야.
걔네 부모님이 무릎에 서로 앉아서 노는 것도 알아? 대박이다. 나 우리 친오빠랑 사이 좋은 편인데도 무릎 위에 앉는 건 진짜 생각만 해도 징그러워서 토 나올 것 같아. 걔네는 친남매가 아니라는 게 무릎 위에 앉아서 논다는 걸로 증명이 되었네요. 친여동생이라면 절대 저런 짓은 하지 않으니까요.
나도 딱 저런 오빠 있었는데 내가 결혼할 때 되니까 나랑 결혼하려고 난리 난리였어요. 그 남자는 쓴이랑 결혼할 생각 일도 없어요. 심지어 그 오빠랑 저는 중학교 때부터 각자 담임들도 형제련이 인정해줄 정도였어요. 오빠가 매번 데리러 오고 데리러 가고 해서요. 저도 엄마 심부름으로 오빠 학교로 찾아가고 했어서 오빠 담임이랑 친구들도 다 제가 친동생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나중에 오빠가 나를 여자로 본다는 걸 알았을 때 엄청 충격받고 바로 철벽을 쳤고 그 뒤로 안 봅니다. 난 진심 친오빠로 따랐는데 나를 여자로 봤다니 토 나와요. 그래도 한동안 어릴 때부터 친오빠로 모든 걸 다 해준 오빠를 잃었을 때 너무 허전하고 슬펐습니다. 그 남자와 헤어지세요. 그 남자 쓴이와 그냥 잠만 자는 사이입니다.
둘이 동거하면서 오픈적인 관계를 하기로 했나봐요. 연인이지만 상대의 섹파를 인정하는 관계요. 미친 인간들한테 더럽게 걸리셨네요.
붙어 먹으려면 둘이 붙어 먹지 부모 눈치 주위 눈치 보이니까 둘이 유사연애하면서 멀쩡한 남의 딸 이상하게 만드네. 둘이 그 정도 사이면 이미 할 거 다 했지. 둘이 공식적으로 사귀면 부모님들 사이나 여러 가지로 껄끄러울 수 있어서 다른 남녀 피해주며 만나면서 뒤에서 그러는 거야. 진짜 더러운 것들이다. 여친이 이해 못해주면 여친이랑 헤어진다고? 왜 그럴까? 진짜 여친은 그 여자애니까.
너무 뻔뻔해요. 세상에 어떤 성인 오빠가 성인 여동생 무릎에 앉히고 게임하나요? 변명도 말이 될 걸 해야죠.
같이 사 개월 살았던 동안 아주 재미지게 살았을 것 같네요. 저런 인간 버리고 그냥 응원해주세요.
여섯 살 차이가 아니라 여섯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뭐가 애기처럼 보이냐? 같은 이십 대구만. 너 정신 차려라. 걔네는 결혼만 안 했지 이미 할 거 다 했어. 넌 이미 이순이야. 끝났어. 드라마 기준으로 생각해봐도 이건 너가 악역이야. 주인공 커플 힘들게 하려고 중간에 잠깐 등장하는 실연 정도?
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